2020년 세계산업인대회 메시지의 주제는 서밋의 사명입니다. 서밋의 사명. 첫 번째로 서밋의 사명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미션, 인턴십, 그리고 포럼입니다. 미션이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중직자로 그리고 산업인으로 부르셨는데 미션은 중직자 산업인의 컨셉을 갖는 것이 미션입니다. 인턴십은 뭐냐면 중직자 산업인의 컨셉을, 여러분이 가진 컨셉을 전달하는 것이 인턴십입니다. 포럼의 의미는 중직자 산업인의 컨셉을 포럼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가 바로 서밋의 사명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이 서밋의 사명을 이루려면, 다시 말해서 중직자 산업인의 컨셉을 우리가 갖고 전달하고 포럼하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세 가지의 컨텐츠를 만드는 것에 도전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기도 컨텐츠를 만들어야 합니다. 기도 컨텐츠는 묵상 컨텐츠입니다. 정확한 언약, 오직 복음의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기도의 힘을 얻는 것이 바로 기도의 컨텐츠입니다. 이렇게 기도의 컨텐츠를 만들어야 중직자 산업인의 컨셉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경제 컨텐츠를 만들어야 합니다. 경제 컨텐츠는 헌금 컨텐츠입니다. 헌금은 빛의 경제에 응답받는 통로이기 때문에 이렇게 경제 컨텐츠를 만들어야 중직자 산업인의 컨셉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전도 컨텐츠를 만들어야 합니다. 전도 컨텐츠는 현장 컨텐츠입니다. 나의 가정 현장, 산업 현장, 교회 현장이 하나님이 파송하신 선교의 지음을 믿고 전도 컨텐츠를 현장에서 만들 때 중직자 산업인의 컨셉을 포럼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 가지의 사명, 미션과 인턴십과 그리고 포럼의 사명을 이루려면 기도 컨텐츠, 경제 컨텐츠, 전도 컨텐츠 세 가지를 만드는 것에 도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 세 번째로 서밋의 사명을 이루면, 다시 말해서 기도 컨텐츠, 경제 컨텐츠, 전도 컨텐츠를 만들면 어떠한 응답이 오냐면, 첫 번째로 절대 미래가 옵니다. 절대 미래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미래가 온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는 절대 응답이 오게 됩니다. 절대 응답이 뭐냐면 우리 개인적으로는 100년의 응답, 교회에는 1000년의 응답, 전도 선교하는 이 시대에는 영원의 응답이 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절대 사명이 이루어집니다. 절대 사명이 뭐냐면 후대들이 지금 사탄의 노예가 되어 있는데 후대 문제를 해결하고, 국가가 영적 문제와 그로 인한 재앙에 빠져 있는데 이런 국가 문제가 해결되고, 또 시대의 질병 문제, 특히 정신병을 중심으로 한 이 질병 문제를 해결하는 사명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중직자 산업인에게 주신 세 가지의 사명인 미션과 인턴십과 포럼을 이루기 위해서 중요한 세 가지의 컨텐츠를 만드는 것에 도전하여 절대 미래, 절대 응답, 절대 사명의 축복을 누리는 중직자 산업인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내년 산업인 대회까지 중직자 산업인의 1년간의 미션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기도 컨텐츠, 경제 컨텐츠, 전도 컨텐츠, 이 세 가지를 만들고 1년간 지속하는 것입니다. 1년 동안 중직자 산업인의 사명이 이루어지는 축복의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